최신 리뷰를 모아 모아 리뷰바로에서 준비했습니다. 매일 똑같은 일상, 변화를 위해 뭘 사면 좋을까요? 고민은 이제 그만. 리뷰바로가 지금 알려드릴게요. 5위입니다. 깔끔하고 실용적인 하니 배수구 욕조캡 2개 입 세트로 욕실을 더욱 쾌적하게. 화이트 플러스 그레이 색상으로 어떤 욕실에도 잘 어울려요. 지금 바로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부드러운 퍼플 컬러의 지베딩 폼폼 마이크로화이바 패드 겸 카페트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31% 할인된 29,900원의 뛰어난 품질을 경험하세요. 포근함 가득한 이 패드로 편안한 휴식을 즐겨보세요. 3위입니다. 산뜻한 크림블루 스트라이프 방수 샤워 커튼, 스텐 링 12개와 함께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27% 할인된 가격으로 쾌적한 욕실을 완성하세요. 2위입니다. 삼성 LED 칩으로 밝고 선명한 빛을 선사하는 LED 모듈 사각 방등 교체 리폼 램프 15W. 쉬운 설치로 공간을 환하게 밝혀보세요. 주광색 조명으로 더욱 쾌적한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공간 LED 매몰형 재실 감지기 센서로 공간을 더욱 스마트하게 천장등이나 벽등에 설치하여 편리함과 안전함을 더하세요. 21,500원으로 쾌적한 공간.